국제인권단체가 한국을 특정해서 디지털 성범죄의 심각성을 지적한 보고서를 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파악되는 것만 하루 평균 16건의 불법 촬영 범죄가 일어납니다. 바늘구멍만한 렌즈로 피해자들의 삶을 무너뜨리는 이 범죄를 밀착카메라가 취재했습니다. 이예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5월 회사 여자 화장실에서 발견된 휴대폰 한 대.
청소하시는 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주인을 못 찾겠다고. 밀실집이 없더라고요. 비밀번호도 잠겨있고.
범인은 친했던 남자 동료였습니다.
믿기지도 않았고 그 친구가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17번 화장실에 들어가 A씨의 모습을 38번 불법 촬영했습니다. 징역 1년이 선고됐습니다. 불법 촬영 범죄는 매년 5천 건 넘게 발생하고 성범죄 중 차지하는 비중은 매년 커졌습니다. 재판에 넘겨진 사람의 절반 이상이 벌금형을 받았고 징역은 8%에 그쳤는데 이 중 절반이 1년 미만입니다. 이 사이 초소형 카메라들은 별다른 규제 없이 팔려나가고 또 사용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 공간에 불법 촬영 장비가 숨어 있다면 알아볼 수 있을까요? 지금 제가 있는 이 사무실에는 전문 업체의 도움을 받아서 눈에 보이는 곳에 초소형 카메라 15대를 놔뒀습니다. 찾을 수 있을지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 사무실에 처음 와보는 외부인 2명, 그리고 이 사무실이 익숙한 팀원 2명에게 5분의 시간을 줬습니다. 물건을 이것저것 들었다 놔보는데 렌즈는 못 찾습니다.
카메라가 있긴 있는 거죠?
찾기가 쉽지 않네요.
와, 이거 뭐야?
4명 모두 3개도 못 찾았습니다.
예.
초소형 카메라.
아, 이거는 알고 봐도 모르겠네요.
이게 굉장히 이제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찾았거든요. 전혀 모르겠어요. 근데 전혀 모르겠어요.
실험에 사용된 초소형 카메라들은 모두 실제 범죄 현장에서 발견되는 것들입니다.
안경, 물테 이런 식으로 해서 촬영을 하면 메모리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보고 했는데 10년 전의 얘기고 지금은 실시간 전송되는 와이파이 카메라가 99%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찾는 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바늘 구멍처럼 아주 작은 구멍에서도 각도가 120도에다가 촬영이 되거든요. 지금 이제 가장 많이 의뢰가 들어오는 거는 학교에서 개인 가정집에, 모텔이나 이제 펜션 회사에도 오죠.
판매 금지 청원엔 닷새 만에 10만 명 넘게 동참했습니다. 불법 촬영 피해를 당한 뒤 A씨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2달 반 만에 회사를 나왔습니다.
약간 치매랑도 약간 비슷한데요. 숫자 잘 못 세고 간단한 일도 잘 못.